지금 전기차 사면 최대 구백만 원 지원 이 혜택 곧 끝납니다. 보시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음성과 텍스트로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기름값 한번 오르면 쉽게 내려오질 않죠. 그럴 때마다 전기차로 바꿔야 하나 고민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보조금 다 떨어진 거 아닌가, 전기차는 아직도 비싸지 않나, 세금은 더 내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에 멈칫하셨죠? 그런데요, 지금은 그런 걱정보다 얼마나 더 받을 수 있느냐, 지금 안 사면 얼마나 손해냐가 더 중요한 시점입니다. 정부가 올해 전기차 구매자에게 최대 구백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이건 그냥 평범한 할인 혜택이 아닙니다. 신차 가격이 삼천만 원대라면 구백만 원이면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운 혜택이죠. 이게 올해 안에 소진되면 다음 기회는 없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기차를 구매할 때 받을 수 있는 정부 보조금과 세금 감면 혜택을 지방자치단체별 차이, 신청 방법, 중요한 주의사항까지 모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저는 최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밖에 나갔다 오면 땀이 줄줄 흐르고 차 안에서 에어컨을 켜도 금방 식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물도 얼려두고 차 안에 쿨링용 작은 보냉병도 준비했는데요. 요즘은 그냥 한 번에 꺼내 쓰는 얼음이 참 간편하더라고요. 그런 작은 편리함들이 우리 일상도 바꾸고 차 선택도 바꾸는 거라고 느꼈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내용은 정부가 얼마나 지원해주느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전기차 보조금은 국고지원금과 지자체 지원금으로 나뉘어 지급됩니다. 국고지원금은 차량 가격에 따라 최대 육백팔십만 원까지 지급이 가능합니다. 지자체별로는 평균 이백만 원 이상 지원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 서울시는 이백오십만 원, 부산은 이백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총액은 구백만 원에 가까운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건 차량 가격 기준입니다. 차량 가격이 오천칠백만 원 이하면 전액 보조금을 받을 수 있고 팔천오백만 원 초과 차량은 아예 지원이 없습니다. 그럼 당연히 나는 몇만 원 차이로 탈락하네 싶겠지만 대부분의 인기 전기차 모델은 이 기준 안에 들어옵니다. 예를 들면 현대 아이오닉 오, 기아 이브이육, 테슬라 모델 삼 스탠다드 이런 모델들이 모두 해당됩니다. 그럼 다음으로 세금은 얼마나 줄어드느냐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내용은 이 부에서 이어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지금 일 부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전기차 생활을 훨씬 더 간편하게 도와줄 수 있는 관련 용품 구매처를 정리해뒀습니다. 특히 얼음을 자주 사용하는 분이라면 한 번에 꺼내 쓰기 쉬운 방식이 어떤 건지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다음으로 이 부에서는 전기차 취득세 감면, 자동차세 면제, 그리고 보조금 신청 시 주의해야 할 함정까지 자세히 이어서 알려드립니다. 이제부터는 전기차를 사면 세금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정확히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먼저 전기차는 취득세가 감면됩니다. 얼마나? 최대 백사십만 원까지 줄어듭니다. 원래 자동차를 살 때는 차량 가격의 칠 퍼센트 정도를 취득세로 냅니다. 삼천만 원 차량 기준으로 약 이백십만 원이죠. 그런데 전기차는 국가에서 취득세를 최대 백사십만 원까지 면제해주고 지자체에서 나머지를 일부 감면해주면 실제로 내는 세금이 몇십만 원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그 다음은 자동차세입니다. 이건 매년 내는 고정비용이라 전기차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중요한 항목입니다. 전기차의 자동차세는 기본적으로 연간 십삼만 원 정액제입니다. 휘발유 차량이 사십만, 육십만 원 내는 것과 비교하면 일 년에 최소 삼십만 원 이상 절약됩니다. 오 년간 타면 백오십만 원, 십 년이면 삼백만 원 이상 차이 나는 셈이죠. 이렇게 매년 줄어드는 고정비는 전기차를 선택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핵심 이유입니다. 게다가 요즘은 전기차 충전 요금도 전용 할인 요금제가 있습니다. 심야 요금은 케이더블유에이치당 칠십 원대까지 떨어지기도 하죠. 연료비가 부담스러운 분들께는 기름 넣는 대신 집에서 얼려둔 물병 하나 챙기듯 전기 충전하는 그 자체가 부담이 아닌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보조금은 선착순이라는 점입니다. 한 해 예산이 정해져 있고 신청이 몰리는 지자체는 칠, 팔월 안에 모두 마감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경기 성남시는 칠월 말에 모든 보조금이 조기 마감됐고 서울 일부 지역은 팔월 초에 소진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늦게 알아보면 놓칠 수 있다는 말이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또한 차량 계약만 했다고 보조금이 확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도 중요합니다. 보조금 신청은 차량 등록 전에 반드시 구매자가 직접 신청해야 하며 신청 후 승인을 받고 나서야만 확정되는 구조입니다. 이 과정에서 신청 절차를 모르거나 서류 제출을 늦게 하면 보조금을 놓치는 사례도 많습니다. 게다가 전기차 보조금은 내가 원하는 차를 사면 되는 게 아니라 정부의 보조금 대상 차량 목록에 포함되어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건 무조건 전기차가 아니라 고효율 차량, 친환경 인증을 받은 모델만 지원이 되기 때문에 출시된 지 오래된 일부 모델이나 수입차 일부는 대상에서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 차량을 고르기 전엔 환경부 전기차 통합 누리집에서 보조금 대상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보조금 신청할 때 준비해야 할 서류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주민등록등본, 자동차 계약서, 신분증 사본, 보조금 신청서, 이 네 가지가 기본입니다. 물론 신청은 대부분 차량 판매 딜러가 도와주긴 하지만 본인이 준비해야 할 것도 많으니 미리미리 확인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전기차 보조금과 세금 감면은 지금이 아니면 받을 수 없는 혜택입니다. 실제로 저희 지인도 최근 전기차를 구입했는데요. 계약부터 등록까지 보조금 준비까지 체계적으로 미리 확인한 덕에 팔백만 원 넘는 혜택을 받고 지방세도 감면받았습니다. 그리고 요즘처럼 더운 여름엔 차 안에도 늘 작은 보냉병을 갖고 다니신다는데요. 얼음을 꺼낼 때도 툭 하고 나오는 방식이 확실히 실용적이라며 생활 하나하나가 바뀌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편리한 선택이 하루를 덜 피곤하게 만들고 내 지갑도 조금 더 여유롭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지금 전기차를 고민할 이유 아닐까요? 삼 부에서는 실제로 지자체별 보조금 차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추가 변경 예정사항, 그리고 놓치기 쉬운 실수들에 대해 더 깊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지자체별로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달라질 수 있는 내용, 마지막으로 보조금 신청 시 가장 많이 하는 실수들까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지자체별 보조금은 정말 다릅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는 이백오십만 원, 부산은 이백삼십만 원, 강원도는 이백팔십만 원, 전북 고창은 무려 삼백삼십만 원까지도 나옵니다. 같은 차를 사더라도 사는 지역에 따라 보조금이 백만 원 이상 차이 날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같은 지역이라도 지자체 예산 소진 속도가 다릅니다. 서울처럼 등록 대수가 많은 곳은 보조금이 금방 소진되지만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지자체는 팔월이 지나도 신청이 가능한 곳도 있습니다. 그러니 차를 구매하기 전에 꼭 해당 지자체 전기차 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예산 소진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이후 일부 제도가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부는 탄소중립 로드맵에 따라 전기차 보조금 구조를 차량 가격 중심에서 주행 효율 중심으로 바꾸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즉, 비싸더라도 효율이 높은 차가 보조금 우선순위가 되고 효율이 낮은 저가형 모델은 지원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보조금에서 제외된 모델도 생겼고 주행거리당 전비 효율이 낮은 모델은 지원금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나중에 더 좋은 조건이 나오겠지라고 기다리기보다는 지금 받을 수 있는 지원을 활용하는 게 더 현명한 판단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실수를 합니다. 차량만 계약하고 신청을 안 한다. 등록하고 나서 신청하려다 거절된다. 지자체 보조금이 마감된 줄 모르고 기다리기만 한다. 차량이 보조금 대상이 아닌데도 신청했다가 거절당한다. 보조금은 계약서만 있다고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고 신청 서류 검토 승인 등록, 이 모든 단계가 완료되어야 확정되는 겁니다. 그중 한 단계라도 빠지면 신청이 무효가 되거나 금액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딜러가 알아서 해줄 거라 생각하시기보단 내가 직접 확인하고 챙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영상 보시면서 이런 거 예전에는 몰랐는데 싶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사이 차량용 충전기도 찾아보셨을 수 있고 차 안에서 쓸 작은 용품도 하나쯤 필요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차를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작은 생활의 변화도 무시할 수 없잖아요. 저도 요즘 같은 여름엔 한 번에 툭 하고 꺼낼 수 있는 얼음을 넣어 다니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전기차 충전처럼 작고 간편한 선택 하나가 생활을 참 많이 바꾸더라고요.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전기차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용적인 제품 구매처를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정리해뒀습니다. 꼭 필요한 물건은 미루지 말고 나에게 맞는 제품을 하나쯤 준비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 많은 영상도 확인해 보시고 혹시 주변에 전기차 고민 중인 분이 있다면 공유도 꼭 부탁드립니다.